근데 오늘 되게 멀다, 그죠? 안 보여요? 아, 글로 가라고? 그래, 가지 뭐. <laughs> 가? 어딨어? 계단 어딨어?
빨리 와. 빨리 와.
계단 어딨어? 나 가지 뭐. 내가 오라면 못 갈 줄 알고? 나 오지, 당연히 가지. 보여요? 가깝지?
어.
고만 오라고? 고만아? 고만아? 나 거절했어. 나 여기 안 와, 이제.
여기 와, 여기, 여기, 여기.
안녕. 안녕.
우와! 야!
나 이거 어렸을 때 엄청 가지고 놀다가 오빠한테 뺏겼는데. <laughs> 저 친오빠 있거든요. 알아요? 그래서 친오빠랑, 나랑 비슷한 나이면 알 수도 있는데, 유희왕 알아요? 나 유희왕 카드 내가 진짜 한 박스 모았거든요. 그거 되게 좋아해가지고. 그런데 오빠랑 진짜 대판 싸운 거예요. 제가 오빠랑 몰라, 이유도 기억 안 나. 근데 대판 싸워가지고 엄마가 화나가지고 그 유희왕 카드 내 거 모아놓은 거 다 카드 반으로 잘랐어, 가위로. <laughs> 그래가지고 그 이후로 내가 유희왕 카드 안 모아.
와.
<laughs> 그 레어템 진짜 많았, 레어템이라 해도 되나? <laughs> 레어템 진짜 많았단 말이에요. 어? 강의? 네, 여러분. 오늘의 강의는요. 오마이걸은 왜 예쁜가? <laughs> 네. 아, 오마이걸은 왜 예쁜가?
아허.
네, 배유빈이 존재하기 때문이죠. 죄송합니다. 언니 일로 와요. 여기가 더
뭐 잘못 들은 것 같은데? 배유빈이 존재 뭐라고요? <laughs> 안녕 미라클?
여기가 더 재밌어. 일로 와요.
그러니까 우리 무대 같아, 무대.
눈눈. <laughs> 일로 와.
아, 우리 게임 하나
안녕.
어?
하자, 게임 하나 하자.
뭐 할래요?
빨리 일로 내려와.
와, 공 예쁘다.
비니야, 우리 게임 하자.
왜? 어?
이거 풍! 오! 옛날에 너 그거 알아? 요요?
아, 나 요요.
나 요요 왕이었어.
거짓말.
다 왕이래, 다. <laughs> 다 왕이래요.
나 요요 대마왕이었어.
어, 옆에 보스에서 한번.
효정 언니가 자신 있는 종목 치고 내가 진짜 잘하는 거 본 적이 없다.
볼링 잘하잖아.
아, 볼링은 조금 인정.
아, 볼링은 우리가 못해서 그래.
나 볼링 근데 저도 처음에 되게 못 쳤었는데 저희 엄마가 볼링을 잘 치시더라고요. 그래서 엄마한테 다 그거 동작을 배웠어요. 저 평균 120 정도 칩니다.
<laughs> 저 근데 진짜로 볼링장에서 선생님들이 저보고 자세는 진짜 짱이라 했어요.
원래 짱이야.
자세 보여드릴까요?
볼링 강의, 볼링 강의.
볼링 강의, 오케이.
볼링 강의.
그럼 제가
네.
공 들고 오나요?
이거 물통으로,
물통으로?
아, 뭐라도 잡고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그걸로 잡고 할까?
네.
이걸로?
아, 제가 사실 볼링공이 여기 있으면 참 좋았을 텐데.
표정 왜 그래?
이렇게. 이게 살짝 이렇게 해서 자리를 잡아요.
네네.
그렇게 한 다음에 살짝 약간 이거 춤같이 살짝 이렇게 리듬이 필요해요. 리듬이. 한번 제가 앞으로 갈때 마이크 좀 싹 해주세요.
네.
네.
마이크.
하나 하면 살짝 들어. 살짝 들다가, 아, 잠깐만. 이렇게 잠깐 치워주세요. <laughs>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밀면서
밀면서.
잘하죠.
이렇게 하면서 딱 여기 팔을 일자로.
잘해요, 언니.
팔이 절대로 이렇게 가도 안 되고 이렇게 가도 안 되고 이렇게 해도 안 되고 여기.
네, 팔이 휘면 안 되고 일자로 가야 된대요. 안 들리시는 분 계실까봐.
맞습니다. 이게 굉장히 팔의 각도가 중요하거든요.
나는 볼링이 어려워.
여기 볼링도 취미로 하시는 분들 있어요, 혹시?
한번 보여주세요, 아린 씨.
저 몰라요.
뭐 해요?
<laughs> 저 볼링에 대해서 몰라요.
볼링, 아니 볼링 하시는 분 있어요.
어떻게 하는 거죠?
어디 에버리지가 혹시
에버리지 어떻게 돼요? 오. 비슷한데?
어?
아닌가?
저보다 훨씬 잘 치시는 거예요.
아, 그런가요?
평균 에버리지가 10점 정도 높으신 거니까.
아, 그래요?
점수?
네.
오, 졌네요.
몇 점 치세요? 150? 죄송합니다. 저 죄송해요. 안녕히 계세요.
와.
<laughs>
와.
나는 얼마나 나왔었지?
나 한 세 판 쳐야 그만큼 나온대.
제가 제일 잘 나온 점수가 지금까지 143점까지 해봤어요. 머리 이거 아니야?
조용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리나 빨리 동작 보여줘.
네?
한번 볼링공 해줘.
아, 한 번만 더 어떻게 해요?
우리 전설의 볼링 나갔잖아.
그럼요. 근데 되게 선생님이 <laughs> 답답해 하셨어요.
한번 보여줘.
<laughs> 그럼 어떻게?
아린이만의 볼링법.
아린이 볼링법.
아, 근데 저는 그 자세로 하지 않아요.
아, 그래 어떻게 해?
나는 그냥 굴려요, 조용히.
하나 해 보여주세요.
맞아, 엄청 느려요, 얘 공.
네.
느리지만 안전하게. 이렇게.
야, 되게 정확하게 갔어.
근데 이렇게 가서 중간에 간다니까요?
그러네, 잘하네.
이렇게 해서 안전하게 가.
비니는?
저요?
비니는 어떻게 해요?
저는 자세 없는데요?
<laughs> 아, 비니는 운동신경이 좋잖아요.
아, 일단 드는 게 힘들어요.
팔이 막 부들부들.
<laughs> 드는 게 너무 힘들고 저는 할 때마다 소리 나던데요?
한번 해보세요.
팡.
맞아요. 이거는 한번 보여주세요.
저는 자세를 모르는데?
그냥 원래 하던 대로. 아, <laughs> 땅땅볼?
이거 뭐지?
언니랑 나랑은 다른 거 찾아주세요, 우리.
아, 근데 원래 지호가 진짜 볼링을 잘 치거든요.
우리 당구?
당구?
포켓볼 잘 쳐요, 저.
우리 그때 포켓볼 치러 갔었어요, 옛날에.
그래, 그럼 포켓볼 포즈 한 번씩 보여주세요.
맞아. 나 포켓볼도 몰라요. <laughs> 그거 뭔지 알아.
<laughs> 뭐가 좋아한다는 거야? 왜 좋아한다는 거야? 포켓볼 좋아한다며.
그냥 공 맞추는 걸 되게 좋아해요.
아, 그렇군요. 저는 사실 당구 쪽에는 그 취미가 없어가지고.
네. 재밌어요.
가봤는데 저희 친언니랑 같이 당구장 갔어요. 설날 때 할 게 없는 거예요. 당구장에 갔는데 둘 다 한 30분 하고 너무 이건 뭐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둘 다 이거 어떻게 해야지 끝나는 거지?
룰을 몰라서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룰을 몰라가지고 뭐지? 이렇게 하다가 집에 갔었거든요.
아, 진짜. 저는 친오빠가 포켓볼을 가르쳐줘가지고 이제 그래가지고 이제 언제지?
진짜요? <gasps>
김지호랑 한번 갔었거든요. 하러?
지호랑?
근데 지호가 알죠? 힘 되게 세잖아요.
지호는 볼링도 힘으로 해요.
네, <laughs> 그래서 제가 걔한테 포켓볼을 가르쳐줬어요.
그래?
가르쳐줬는데 와, 힘이 너무 세가지고 네, 날라갔어요.
공이 밖으로 나갔죠?
공이 아주 홈런을 쳐가지고 빵!
아니, 안 봐도 비디오네요.
네, 옆에 그 사장님 다 쳐다보셔가지고 그대로 나갔어요.
아니, 그 뭐지? 지호는 볼링공 있잖아요. 볼링공 10파운드 들어요.
네네.
지호는. 저는 처음에 6파운드 들었는데 지금 8파운드 드는데 지호는 10파운드 들어요. 처음부터 <laughs> 9파운드 들더니 지금 10파운드 들더라고요.
와, 10파운드면은 어느 정도?
어느 정도일까요? 어느 정도죠?
뭐 하시는 거죠?
성인 남자분들도 한 11?
아, 진짜요?
이 정도 들지 않나요?
김지호의 힘은 어디까지인가?
그쵸? 11. <laughs> 네, 이 정도 드시.
<laughs>
여자, 제가 대부분 처음 시작하신 분들 거의 7, 8?
저는 6이에요.
이 정도?
저도 6이에요.
현승이가 9가 들잖아요.
승희 언니가?
네. <laughs> 현승이도 힘 세가지고.
그 종이장이?
네. 양공을, 양공을 너무 잘하잖아, 승희는.
승현이한테 다 말해야지. 너는 다 말해야지.
여러분, 여기서 얘기한 건 이제 비밀이에요.
비밀.
다 찍혔어. 내가 있는데. <laughs> 같은 방인데 난.
조용히 해. 저희 숙소 가서 혼날 수 있기 때문에 다 비밀을 해주셔야 돼요.
단톡방.
무서워요.
저는 배드민턴 좋아해요, 그나마.
진짜요?
네. 배드민턴 왜 웃는 거죠? <laughs> 아니, 이제 진지하게.
아니, 상상이 돼서 너가 치는 게.
저는 배드민턴을 좀 잘 쳐요.
아, 여기서 배드민턴 딱 하기 좋은데. 아.
여기서 괜찮죠?
여기서 원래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우리 언니 오늘 운동하고 싶은가 보다.
<laughs> 오늘 끝나고 운동하러 가야지.
네. 여러분, 여기가 좋아요? 여기가 좋아요?
아, 그래요? 근데 약간,
그래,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자. 그럼 이쪽에서 하자.
아, 그래? 그래, 그래. 조금 앞으로 더 갈까요?
그래.
여기 정도?
딱 어디가 좋습니까? 요 정도? 오케이.
괜찮나요?
여기?
근데 약간 조명이 살짝, 조명 약간, 그쵸?
가깝다고?
애들아, 여기야.
여기야.
거기 너무 멀어요.
여기는 못생기게 나죠. 이게 너무 밝은데. <laughs>
그래요? 뒤로 갈수록 예쁘다고요?
뒤로 않겠어요, 저는. <laughs> 나 여기 가야지.
그래, 우리 그럼 이렇게 여러 개 쓸게요. 일로 와. Come on.
그래요.
오늘 또 맞아, 너무 멀어서.
그래, 여기는 솔직히 너무 멀어. 누구요?
어?
누가 사인 안 해줬대.
저요? 어머, 그
저 여기 사인 안 돼 있대요.
왜?
혼내주세요.
아, 우리 아리 보고 싶어.
일로 와요. <laughs> 아니, 언니.
아리 3초 보고 왔어요.
안 되겠네, 저 사람. 정말 사인도 안 해주고.
어머, 내가 마음속으로 했네.
아, 우리 언니 부족하지만 잘 부탁드려요, 여러분. 예쁘게 봐주시고요. 네, 노력하고 있으니까 항상 노력하는 언니니까 예쁘게 봐주세요.
또 없죠? 또 혹시나
네.
여러분 혹시 모르니까 확인해봐요.
모르니까 한번 찾아봐요. <laughs>
<laughs> 확인해봐요. 혹시 몰라요.
아니야.
아, 웃겨.
다 했을 거야.
이랬는데 없고 막.
아, 다 찾아보고 있어, 지금.
있죠? 있죠?
있어요?
깜짝아.
다 있어요.
오케이. 있죠, 있죠?
네, 그렇습니다.
큰일이다, 정말.
큰일이다. 오늘 부산에 와가지고 굉장히 좀 설레이는데 끝나고 저희도 맛있는 식사 할 테니까 우리 미라클도 맛있는 식사 꼭 챙겨 먹어요. 저녁 메뉴 추천. 밀면? 아린이가 추천해주세요.
근데 저 이미 다 추천해서 <laughs> 올 때마다 뭐 밀면이랑 회랑 추천했는데 없는데. 어?
꼼장어?
꼼장어요.
꼼장어.
제가 장어를 잘 못 먹어요. <laughs> 꼼장어 좋아하시는 분은 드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만두랑 그런 비빔면 같은 거나 뭐 비빔냉면이나 아니면 막국수 이렇게 싸먹는 거 좋아하거든요.
아, 저 있어요.
그거 드세요. 응?
그 뭐지? 양푼이 국수.
양푼이 국수가 뭐야?
아, 모르나 봐요.
아시는 분?
양푼 비빔밥은 아는데.
양은 냄비에 들어간 국수?
우와, 그런 게 있구나.
그건가? 어쨌든 저희 집 앞에 있는데.
야, 그러면 어떻게 알아, 그러면?
미안해요. <laughs>
양은 냄비에 들은 국수?
네?
양은 냄비에 들은 거야? 네.
아, 네.
이랬는데 아무도 모르시고 막.
네. 몰라요. <laughs> 아, 근데 제가 그때 저번부터 옛날부터 데뷔했을 때부터 그 뭐지? 팬들한테 생선 가게 알려준다 했는데.
생선 가게?
네. 제가 어릴 때부터 가던 생선 가게 있거든요. 진짜 맛집이에요. 오늘 네, 생선구이 집인데 이름을 계속 까먹어서 못 알려줬어요.
오, 구이야, 구이? 생선구이집. 어떡하죠, 그럼? <laughs> 어떻게 알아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까죠? <laughs> 전화 찬스?
전화 찬스.
<laughs>
맞아요. 알려준다 했는데.
그니까.
네, 우리 막내가 조금 많이 부족하지만 여러분 많이 예뻐해 주시고요.
어쨌든 해운대에 있고요. 맨날 말하지만 방파제 쪽에 있습니다.
자, 미라클의 미로 찾기!
미로 찾기.
<laughs> 어떻게 알아?
아하.
제가 다음에 가게 된다면 꼭 사진을 찍어서 카페에 올릴게요.
그럼요. 그래요.
오케이.
가게 된다면 꼭 사진 찍어서 올려요, 우리.
그래요.
진짜 맛있어요.
오늘 갔다 오면 안 돼요?
여러분, 여기 예쁘게 나옵니까? 그럼 우리 사진 찍을까요?
사진.
무슨 포즈 원해요?
아, 그럼 여기서 한 번 하고 여기서 한 번 하고 여기서 한 번 할까요?
아, 그래?
그러면 우리 여기서.
무슨 포즈 원해요?
네? 하트! 하트 포즈! 조명이 없어요?
하트!
아, 오케이. 여기서 일로 일로. 조명, 조명. 우리 조명이 생명이야. 얘들아, 우리 조명 생명. 아니에요. 오케이. 하나, 둘, 셋. 네. 가운데. 가운데는 어떤 포즈를 원하시죠? 다 해드릴게요.
멋진 거.
원하는 거.
멋진 거.
멋진 거?
볼링 포즈 해달래.
볼링 포즈.
<laughs> 아, 그럼 눈이 이렇게 나올 텐데? <laughs>
효정 언니 이거 볼링 포즈 한 번만 해주세요. <laughs> 언니는 볼링 포즈,
아, 그래. 나 볼링 각자 좋아하는 운동 포즈 할까요?
당구 포즈.
나 멋진 거 들었어.
너 배드민턴 포즈 하면 되겠네. <laughs> 그 아린이 잠깐 이렇게 할 때 포즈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오케이.
좋아요. <laughs> 왜? 배드민턴 이것도 있잖아.
뭐 하시는 거죠?
나 열심히 하고 있는데 왜 안 하는 거야?
아니, 옆에가 너무 어이가 없어서.
아, 그래.
왜, 이거 배드민턴 촬영 배드민턴 이렇게.
배드민턴 이렇게.
아, 하고 싶다. 배드민턴.
언니랑 하자. 한강 가서.
한강?
어.
한강?
나랑 가기 싫구나.
아니, 바람이 많이 불어서 가요, 어디 좋아요.
오케이.
<laughs>
저희 그럼 마지막 잠깐 멈춰주셔야지 찍기 때문에.
우리
네. 하나, 둘, 셋.
걱정된다 이거. <laughs> 우리 예.
네.
왜요?
이 시츄에이션 뭐죠? <laughs> 정말.
아니, 우리 배드민턴 치려고, 둘이.
<laughs> 배드민턴은 왜 하트가 왜 있는 거죠?
아, 공 잡은 건데? 공 잡은 거.
제가 사실 눈이 뒤에도 하나가 있어가지고 보였는데 어떡하죠?
아, 공 잡은 거예요. 공 잡은 거. 공 잡은 거.
아, 그렇군요.
그렇죠.
네.
네네네.
우리 이쁜 거 셋이 같이 하자.
언니 해주시면 돼요. 뭐, 예쁜 거? 하트, 그래.
호! 아, 미안해. 오케이. 왼쪽 타임. <laughs> 아, 이거 재밌다. 여기 무대가 굉장히 넓어서 좋네요. 아!
어떤 포즈 원해요, 이쪽? 의견이 없으신가요? <laughs>
어? 마이크가 이거 되는 건가?
어떤 거, 어떤 거?
쑥스럽대.
토끼? 네, 토끼.
토끼.
토끼. 아, 정말 우리 언니.
오케이. 토끼 어떻게 해야 돼? 아, 이렇게, 이렇게.
또 짐이 많네.
아우! 끝! <laughs>
헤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죠.
너무 신났어. 나 굉장히 신나는, 오늘 너무 신난다.
가운데 스테이지에서. 아니, 여기. <laughs> 여기, 여기.
오늘.
다들 카메라만 들고 있잖아요.
아.
아, 재밌게 여러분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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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응해 주실 겁니까?
오.
왜 아까 이렇게 할 수 있었으면서!
그니까.
그렇잖아. 간다고 하니까 이제서야.
아니, 미라클! 이렇게 할 수 있었잖아요. 늦었어요, 늦었어.
미라클 지금만을 기다렸군요.
이렇게 할 수 있었잖아.
아, 우리 그러면은
너무해.
간단한 뭔가를 해볼까요?
간단한 뭔가 뭐야?
간단한 거?
뭐 게임도 있고.
네. 눈치 게임 1. 2. <laughs> 우리 어디까지 해야 되죠? 이렇게 하면? <laughs>
아, 그러면 이 기회에 그 있잖아요.
네네.
<laughs> 어저께 아린이가 했었던.